아, 여기는 을왕리 왕산해수욕장 그 돈까스 답다 바로 옆에 탐앤탐스의 우리 사랑스러운 할머니 <laughs> 서순자사와 손자와 여기는 탐앤탐스 삼 층이에요. 아무도 없어요. <laughs> 코로나 걸릴 일이 없어. <laughs> 소파도 되게 편해. 오, 그쵸, 어머니 한, 한 말씀 하셔. 두 사람이 한, 한 말씀 하셔. 아, 보기 좋아.
아무리 코로나라지만 이렇게 사람이 없고 이렇게 조용하고 이렇게 한적하고 이렇게 좋을 수가 없네.
조모. <laughs>
우리가 전세 냈다니까.
또 우리 그냥 전세 냈어.
그러니까.
아, 우리 세상이야.
<laughs> 아, 야, 이거 여기 바, 바, 이거 이거 바다 보이죠? 바다가 서해 바다가 제법 푸른 색을 띄어요. 완전히 드라이브 코스. 내일 기대하세요. 완전히 새로 난 고속도로로 왔어요. 죽인다, 죽여. <laughs> 여기까지. <laughs>
이야기.